저희는 나날이 지나는 방송 히파라치입니다. 오늘은 저번 방송에서 언급한 대로 2016년 코믹스 영화와 드라마 애니메이션 마블 코믹스에 등장하는 스탠리를 아주 자세히 알아볼 생각입니다. 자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I am very turned on right now. He gon' give it to ya. He gon' give it to ya. 술집에서 멋진 DJ로 등장한 스탠리. 이 당시에 스탠리는 분량이 적은 자신을 찾기 위해서 관객들이 다시 극장을 찾을 것이라며 서운한 마음을 내비쳤다고 하는데요. 택배기사로 등장해서 토니 스타크를 스탱크라고 불러 큰 웃음을 주죠. t h 토니 스크 You're in the right place. Thank you for that. Never d <laughs> 스탠류는 아포칼립스가 전 세계에 핵미사일을 우주로 보내는 장면에서 아내와 함께 두려움에 떠는 역할로 등장해서 메소드 연기를 보여주죠. 오르도와 닥터 스트렌지가 캐실리우스 일장을 피해 네. 도망가던 중 버스 승객으로 잠시 네. 스탠리가 등장합니다. 참고로 스탠리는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가 너무 멀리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까메오로 등장하지 못했으며 엑스맨 데이즈 퓨처 패스트에서는 관객들이 까메오를 못본것 같은데 다시 영화를 봐야 되겠군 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해서 영화를 흥행하게 만들려는 20세기 폭스의 계략이라는 말을 해서 큰 웃음을 자아냈죠. 교사가 어리지 않게 로맨스 전문가로 등장해서 따뜻한 위로의 말을 전하는 스탠. 리 기차 승객으로 잠깐 등장하는 스탠리. a 렛츠고 토니 스타크의 아버지인 하워드 스타크가 구두를 닦으면서 신문을 보고 있자 스탠리는 스포츠맨 좀 빌려볼 수 있을까 라는 찰진 대사를 날리죠 헬스키친 경찰서에 걸려있는 액자 인물이 바로 스탠리죠 참고로 대어드래블 시즌 2에서도 액자로 잠깐 등장하죠. 재식과 전수에서도 경찰서 액자에 스탠리가 등장합니다. I'm about sick of 벽지에 스탠리가 등장하죠. 버스 기사로 등장하는 스탠리. 얘는 왜그 버스 기사를 좋아해? Hey, <목소리> 사인회의 목관 셀든이 스탠리의 집에 직접 찾아가자 스탠리는 판타스틱4의 마크가 달려있는 잠옷을 입고 등장하죠 you nice <laughs> 청소부로 등장해서 강력한 무력을 선보이는 스탠리 사실 영상은 못여지만 이후 스탠리는 리자드를 개펴듯이 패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무술가죠. <목소리> 스파이더맨을 만난 스탠리는 어린아이 같이 즐거워하며 스파이더맨과 함께 빌딩을 활보하죠. Of reality, where do you go from here to find Mary Jane? My Mary Jane, I've been told she's still alive. I can't wait to see take care of yourself. You too, Spider Man. Farewell and good luck. Wow, I wonder how I'm supposed to get down from here. I'll be the judge of that. Oh, we <laughs> Stan Lee, creator of Marvel Comics. 심슨 가족에서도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는 스탠리 이때 옷을 찢으면서 내가 헐크다 라는 말을 던지죠 이렇듯 스탠리는 수많은 작품에 등장을 했었고 카메오를 선택하는 기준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응 아니야 제작사가 선택하는 거야. 만약 내가 정하는 거였으면, 나는 까메오가 아니라. 30분 이상의 역할이었을 거야. 그들은 나에게 몇 초밖에 안 줘. 그들은 배우들이 나에게 가려질까봐 두려워해. 그게 어떤 느낌인지 너도 잘 알고 있지? 어찌 보면 현실 세계를 살고 있는 대답풀 같네요. 저번 방송과 오늘 방송 합쳐서 총두 편에 이어 스탠리가 등장한 모든 작품들을 알아봤는데요. 재미 있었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미있고 즐거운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코미에 등장하는 스탠리는 이 인사가 끝나고 바로 이어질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분들은 끝까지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히파라셨였습니다히히파라지야